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리카입니다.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아, 이제 부동산 일을 하면서 제가 이런저런 모델홈들도 많이 다니고 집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제가 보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채널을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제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어, 열심히 만들어서 좋은 영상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꼭 부동산 내용만이 아니고 제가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엄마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재밌게 생활하는 내용도 담을 거고, 그리고 제가 여행하기, 쇼핑하기, 제가 좋아하는 것들 다 종합을 해서 재미있는 채널을 만들려고 계획 중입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에 불과하지만 좀 더 좋은 영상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색한데요. 아, 그래도 이쁘게 봐주시고, 아, 자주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